우리 오늘 아직 인사를 안 나눴죠? 샬롬 사랑합니다. 네, 옆 사람과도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샬롬 사랑합니다. 네, 아직 이게 입에 안 붙었죠? 네, 이게 습관될 때까지 함께 열심히 또 훈련해 봅시다. 제가 집에서 이제 저녁 시간에 이제 저녁을 먹고 좀 시간이 남을 때 이제 책을 좀 봅니다. 네, 책을 볼 때 이제 새로운 책을 보기도 하지만 이전에 신학교에 다닐 때 봤던 책을 다시 꺼내서 보기도 합니다. 근데 그때 봤던 책이죠. 봤던 책인데 다시 보면 새로워요. 그리고 재밌어요. 아, 이 책이 이런 내용을 말하는 거였구나. 아, 이런 거였구나 하면서 깜짝깜짝 놀라요. 그래서 왜 그때 몰랐지? 근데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그동안에 또 제가 계속 또 말씀을 묵상하고 또 신학적인 소양이 더 쌓인 것도 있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그 당시 학교에 다닐 때는 그 책을 누가 시켜서 읽었습니다. 이제 시험 보기 위해서 교재로 보거나 아니면 과제를 하기 위해서 얼른 읽고 막 시간에 쫓겨서 얼른 막 억지로 읽고서 이거 가지고 무슨 말을 써내야 되지? 이러면서 이제 억지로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그렇게 눈에 잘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스스로 읽잖아요. 자발적으로 여유 있게 읽다 보니까 책 읽는 게 즐겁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깨달음과 함께 더 자꾸 보게 되고 이런 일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억지로 하느냐, 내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즐겁게 하느냐의 차이가 이렇게 크게 나타났습니다. 근데 모든 학생이 다 그렇습니다. 공부 잘하는 학생의 특징이 있어요. 공부 잘하는 학생의 특징은 먼저 자기의 목표가 분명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목표를 위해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공부의 능률이 좋아요. 그래서 성적이 오릅니다. 그러니까 더 기뻐요. 그럼 그 기쁜 마음에 공부가 또 더 잘 돼요. 이렇게 선순환이 되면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그 목적에 의해서 자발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성적이 잘 나옵니다. 그런데 목적이 없고 그냥 누가 시켜서 하는 아이들은 아무리 붙잡고 엉덩이 붙이고 앉아 있어도 공부가 잘 안 됩니다. 학원을 많이 다닌다 하더라도 내가 공부하는 이유를 모르고 그냥 억지로 시켜서 엄마가 학원 보내서 하니까 공부가 잘 안 되고 원하는 성적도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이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자발적으로 하는 일과 아니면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일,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을 우리는 여러 삶의 현장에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기드온과 300 용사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 기드온과 300 용사들, 13만 5천이나 되는 미디안 군사들과 싸웁니다. 이때 참여한 이 300명 억지로 싸웠을까요? 아니면 자발적으로 기쁘게 싸웠을까요?
자발적으로 싸운 사람들입니다. 이전에 모였을 때 32,000명이 모였어요. 그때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사람을 줄이죠. 근데 첫 번째 걸러낸 기준이 두려운 사람 집에 가라. 이거 자신 없고 두렵다면 집에 가라. 그런데도 10,000명이 남았습니다. 22,000명 집에 가고 10,000명이 남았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난 이거 하겠다. 자기 스스로 집에 갈 기회도 내버리고서 남은 사람들입니다. 거기에서도 또 한 번 더 걸러서 300명이 남은 거였죠. 이 사람들은 순전히 자발적으로 이 싸움에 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후 싸우는 모습에서도 자발성이 나타납니다. 이들은 기꺼이 즐겁게 전투에 임했습니다. 그 근거가 뭐냐면 미디안 사람들이 서로를 죽이다가 겁먹고 도망을 갑니다. 그러면은 억지로 싸운 사람들이라면 아, 도망갔으니까 됐다. 나 할 만큼 했다 하고 그 자리에 그냥 주저앉았겠죠. 특히 이때는 피곤할 시간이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은 깊이 잠들었을 때였고 깊은 밤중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 낮에도 이제 한참 준비했을 것이고 그렇게 밤 늦게까지 그리고 밤을 샜습니다. 그럼에도 이 사람들은 끝까지 쫓아가서 그 대장을 잡고 모든 사람들을 다 잡을 때까지 끝까지 싸웠습니다. 이것은 자발적으로 싸우지 않고는 할 수가 없는 영역입니다. 오히려 자기가 즐겁게 나섰기 때문에 그 힘으로 싸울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 전에 이 사람들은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싸움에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세 번이나 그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처음 기드온을 부를 때 그랬고요. 양털 뭉치를 통해서 알려주셨고 그 다음에는 미디안 그 진영으로 정탐을 갔을 때 그 미디안 군사가 꾼 꿈을 통해서 승리의 확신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싸우러 나가는 순간 이미 승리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승리의 기쁨을 가지고 나갔고 이것은 전쟁이라기보다는 그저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축제의 현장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 우리 그 승리 누리러 가자 하는 기쁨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싸울 수 있었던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에게 직분이 주어졌고 여러 자리를 맡아서 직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 삶의 자리에서 감당해야 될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자리에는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근데 억지로 하면은 결국 어떻게 될까요? 아유, 나 못하겠다고 도망가게 됩니다. 그러나 기쁨으로 하고 자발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죠. 나 더 할 거 없나요? 나 여기에서 더 일하고 싶은데 내가 더 손 보탤 일 없나요? 이런 분들 보면 어때요? 그 보는 사람이 함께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 섬김의 자리에 기쁨이 넘치면 그 우리가 또 드리는 그 예배의 자리가 축제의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쟁을 할 때 이 기드온과 300명이 사용한 전쟁 도구가 있습니다. 세 가지죠. 첫 번째 나팔입니다. 그리고 항아리, 그리고 횃불을 사용하였습니다. 이것이 또 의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나팔을 불었죠. 이 나팔 소리는 기본적으로는 전쟁을 할 때 신호를 보내는 도구입니다. 이제 막 전쟁하느라 시끄럽고 사람들 많으면 사람 목소리로 명령을 내릴 수가 없잖아요. 뭐 지금처럼 뭐 무전을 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그런 나팔 소리로 신호를 보냅니다. 돌격 앞으로, 일보 후퇴, 뭐 좌로 덮친다, 뭐 이런 것을 자기들이 먼저 약속한 나팔 소리를 통해서 명령을 내려요. 그런데 이번에는 사람들이 전부 다 나팔을 들고서 그 나팔 소리를 울립니다. 그러니까 미디안 사람들이 듣기에는 나팔 소리가 저렇게 많이 울리면 대체 그 군대는 얼마나 많은 것일까 하는 그 생각에 겁을 먹을 수밖에 없었겠죠. 그리고 또 이스라엘이 행진할 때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실 때 그럼 출발하고 멈추는 순간에 그때도 나팔을 불었습니다. 나팔 첫 번째 불면은 1대에 나오고 이 두 번째 불면은 그 다음 물이 나가고 그렇게 순서까지 정해서 나팔 소리를 통해서 출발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이 나팔 소리는 성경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이제 율법을 받기 전에 시내산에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울렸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 가운데 여호와께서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장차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도 나팔 소리 가운데 임하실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뜻합니다. 구름기둥 불기둥 움직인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앞장서신다. 우리 따라가자. 그 신호를 알리는 것이 나팔 소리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또 뜻이 확장돼서 주님이 싸우신다. 이것이 바로 나팔 소리의 의미입니다. 민수기 10장의 나팔의 활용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요. 그 가운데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그러니 전쟁에서 나팔, 기드온과 300용사가 분 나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 우리를 구원하신다 하는 그 구원의 선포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이 나팔에 또 중요한 용도가 있습니다. 바로 예배의 도구로 쓰였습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릴 때, 그때 나팔을 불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겠다. 민수기 10장 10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반복되는 표현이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다고요.
이 나팔, 예배 때 나팔을 분다는 것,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소서, 우리를 위해 역사하소서하고 간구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배라는 것 자체가 그렇습니다. 예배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기억할 때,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 구원의 역사를 기억할 때, 그 일, 능력을 기뻐하는 시간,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축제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기뻐하는 시간이 바로 우리의 예배 시간입니다. 천국에서 뭐 하는 줄 아세요? 천국에서 하는 일 성경에 나와 있어요. 잔치입니다. 혼인잔치예요. 혼인잔치는, 이스라엘 혼인잔치는 어떻게 하냐면 그 집이 거덜날 때까지 합니다. 그 재산 싹 다 소진할 때까지 합니다. 천국의 재산이 싹 다 소진할 때까지 영원히 잔치가 열린다는 겁니다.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 그 천국에서 누리는 그 기쁨을 이 교회에서 먼저 맛보는 것이죠. 그게 예배입니다. 우리가 그 천국을 닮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예배는 축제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횃불을 사용하였습니다. 횃불은 구원의 상징입니다. 구원의 횃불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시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쉬지 않을 것입니다. 시라 이사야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좀 특별하죠. 항아리로 감추고 있었습니다. 아직은 그 구원의 때가 감춰져 있습니다. 아직은 잠잠합니다. 그러나 나팔 소리를 부는 순간 그 항아리를 깨트립니다. 그 구원의 횃불을 듭니다. 그리고 일단 그 소리에 놀랐겠죠. 그러나 거기에서 이제 횃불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합니다. 감춰졌던 진리가 밝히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선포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왼손에 횃불, 오른손에 나팔을 들며 외쳤습니다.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우리 여호와께서 이 전쟁의 승리를 우리에게 안겨주신다. 나팔로 하나님의 임재를 알리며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선포하고 기뻐하면서 그 미디안 진영으로 달려갔습니다. 항아리를 깨뜨림으로 그동안 감춰졌던 하나님의 그 능력, 그 진리, 그 구원을 드러내 보이는 순간이 바로 이 순간인 것입니다. 역시나 직접 싸우지 않습니다. 나팔을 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 미디안 진영에서 서로 싸우게 만드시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 칼도 쓸 일 없이 그저 미디안이 스스로 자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 기드온과 300 용사들은 이 순간 그저 즐기기만 하면 됐습니다. 진짜 축제가 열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즐기는 자리였습니다. 이 순간에 자발적으로 나서고 이 순간을 즐겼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끝까지 누리기 위해 끝까지 따라갔지요. 그리고 또 이 좋은 것 자기들만 누릴 수가 없었습니다. 좋은 거 나눠야죠. 그래서 24절 보면은 초대를 합니다. 다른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면서 내려와서 우리 이거 같이 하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 우리 같이 이거 마무리하자. 다 나와라. 다 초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8장에 보면은 이와 관련해서 좀 우스운 일이 나오는데요. 일부 에브라임 사람들이 와서 따집니다. 왜 우린 초대 안 했냐? 왜 니들끼리만 좋은 거 했냐? 우리도 이 좋은 거 같이 해야지. 왜 니들끼리만 그 영화를 누리냐? 근데 여기에서 또 이제 기드온의 반응도 중요합니다. 기드온 싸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달랬습니다. 아유, 우리가 한 게 뭐가 있다고. 너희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너희들이 훨씬 뛰어나지. 그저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그냥 은혜를 베푸신 거고 너희가 더 대단하지. 억지로 시켜서 했다면 이런 반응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억지로 누가 시켜서 하면 보상을 바라게 되거든요. 내가 이만큼 고생했는데 나 고생한 거 인정 안 하고 니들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이렇게 되죠. 그러나 이 순간 기드온과 그 300명은 즐겁게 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 없었습니다. 내가 기쁨을 누렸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인정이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 근데 이 이야기 제가 이런 말씀 드린다고 해서 오해하는 분 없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 일하는 거에 대해서 왜 즐겁게 못하냐 이런 것 평가하고 따지라는 의미에서 드린 말씀 당연히 아닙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가? 내가 진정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우리 교회의 역할을 맡기시고 또 우리 교회 안에서의 직분으로 일을 맡기셨습니다. 예배를 위해 각자 봉사의 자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할 일을 주셨습니다. 이때 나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억지로 하는 분 없을 줄로 믿습니다. 혹시나 이거 안 했다가는 큰일 날까 봐 그래서 하는 분 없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 눈치 보여 하는 분 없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다가 기쁨을 놓치는 그 불행이 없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가 있죠. 우리가 시간을 사용하고 에너지와 돈까지 사용하면서 교통비까지 쓰면서 이 자리에 나온 이유, 이 편안한 이 저녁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는 이유, 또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드리는 이유, 그리고 그냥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또 봉사하는 이유, 주님께 받은 은혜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시간 사용할 일 없고 에너지 쓸 일이 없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요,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축제 시간 즐겨야겠죠. 즐기는 사람의 특징이 또 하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겁니다. 보기만 해도 은혜가 된다는 말, 바로 즐기는 자에게, 축제를 즐기는 자에게 나오는 말입니다. 물론 신앙생활 가운데 많은 고민과 갈등이 있습니다. 삶 속에 여러 어려움도 있습니다. 웃는 얼굴 뒤에 어두운 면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그럼에도 즐길 수 있는 이유, 겁낼 것 없는 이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미 큰 용사입니다. 우리에게 임하셨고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그 승리 받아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더 나아가 마지막으로 이 기쁨 우리만 누리기엔 아깝지 않습니까? 열심히 초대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사사의 임무이고 우리의 임무입니다. 사사가 하는 일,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 길을 안내하고 그 길로 이끄는 것, 전도고 인도이죠. 네, 쉽지 않죠? 네, 제일 좋은 방법, 좋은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즐기는 모습, 우리가 기뻐하는 모습 보여주는 겁니다. 아, 신앙생활이 저렇게 즐거운 것이구나, 저렇게 행복한 것이구나. 대체 교회에 뭐가 있길래 저 사람은 저렇게 행복하지? 궁금증 유발할 때까지, 나중에 원망 듣지 않도록 왜 우리 그 좋은 거 안 알려줬어요? 이런 말 듣지 않도록 그 좋은 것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들이 함께 하나님 주시는 참된 기쁨을 누리도록 인도하는 것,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우리 교회가 천국의 잔치를 맛보여주는 축제의 현장이 되길 원합니다. 그 축제를 즐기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끝나는 그날 주님 앞에서 진짜 잔치, 진짜 축제, 영원한 잔치 함께 참여하기를, 우리뿐 아니라 온 우리가 함께 참여하기를 원합니다.